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집중하자!
저기 일회용이야. 저기 일회용이라고.
저희 화이팅!
저기 일회용이지? 좋아! 압도적.
21점 존나 빡센데?
잘못하지 않았나?
초반에 초반에
그렇지, 내려. 아,
초반에 만들어주려다가 이게 걸리니까 차이.
본선 21점 아니야? 그런 거 같아.
나이스!
어.
나이스! 저희 잘한다! 결승 가자! 도전! 나이스! 결승 가자! 저희 잘한다!
아.
괜찮아, 잘했다!
그렇지!
내가 못하는 거
깜짝이야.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애들 가르치지 않고 가르쳐? 도전!
그렇지!
저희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베테랑 화이팅!
오케이. 아, 서브 좋고. 그렇지.
움직이자, 움직이자!
처음에 유연하게 좋고. 와, 서브 너무 좋아.
밖에 뛰고!
고! 그런 거 같아. 어, 받아줬다.
집중하고, 화이팅!
오, 굿수비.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집중, 긴장하지 말고, 물 한 잔 먹자! 준비하고, 1승 하자! 나이스!
돌자, 돌자. 먹고 돌자. 됐어, 됐어. 그렇지. 이걸 잘하고 있어. 오, 아, 21점까지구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서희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이기고 있자. 이거 끝나고 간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유진 화이팅.
집중!
내려. Good. 아, 왔어, 왔어.
경기 진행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1시 30분, 1시 30분 출전 중에 출석 체크 안 하신 분은 1번 코트 오셔서 출석 체크하세요.
내려. 아, 가야 돼. 아.
돌아가자!
유진 보경 집중 집중.
리시브 뛰어, 리시브 뛰어. 리시브 뛰어.
Good shot. 됐어 됐어, 살았어 살았어. Good! 오, nice nice. 좋아, 집중 좋아, 집중력 좋아. 그렇지!
끝까지!
내려. Good shot. Good shot. 좋아, 코스 좋아. 그렇지! 코스 좋아, 코스 좋아.
움직이자! 집중!
Nice야. Good eye야, good eye. 아, 갈 것 같아. 와!
잘했다!
와. 아, 와, good수비야. 준비. 그렇지.
집중! 끝까지 가자고!
아, 좀 애매한 속도 걸었어야 돼. 네, 이제 아마. 와. 이건 잘하는데? Good shot. 밀어, 밀어. 그렇지. 가. 아, 좋아. 높이 좋아. 아.
여섯 개, 여섯 개.
오케이, 좋아.
여섯 개.
준비. 됐어. 됐어. 아.
우리 6개!
하나씩 하나씩.
아, 됐다.
나이스! 5개! 서브리시브 띄워.
좋았다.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코스.
좀만 더!
짝짝 찢어, 짝짝 찢어. 와, 지금 3대 0이야. 아, 진짜 잘해. 아, 잘해요.
본선은 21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선은 21점입니다.
진영이 4대 0. 뭐야, 뭐야, 뭐야.
진짜 그렇게 할 거예요?
아싸, good 수비!
라켓 들고!
살살 치자, 살살. 아, 5대0이야.
근데 이럴 거야?
상대 말렸네. 아, 5대0.
차분하게 공격까지!
카메라를 딱 팀이 있던 보고 있던가.
Good 수비!
보고 있던가.
아싸! 그래. 나이스!
괜찮아, 올라가자!
괜찮아, 집중해! 끝내자, 여기서. 끝내. 혹시 몰라. 아웃. Good 슛! 그렇지. 이거. 오케이. 밀지 마. 내려.
오히려 긴장이
Go! 와, 마지막 푸시.